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와이투솔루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업체는 파워 서플라이라는 그 전자제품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을 오랫동안 만들어 온 전문 업체이기도 합니다. 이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는 여러 이제 전자제품에서 전력이 외부에서 들어왔을 때 그 전력을 그 전자기기가 안정적으로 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부품인데요. 오랫동안 이 한쪽만, 이쪽만 파왔던 전문 기업이기도 하고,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파워솔루션을 갖고 이 전기차 충전기를 만드는 사업을 좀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기차 충전기 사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 이 와이투솔루션에게는 이 한 단계 더 jump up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고 있고, 특히나 이 와이투솔루션은 기존 파워 서플라이를 대부분 LG전자나 LG디스플레이 쪽에 들어가는 이런, 그러니까 LG전자 쪽이죠, 주로. 디스플레이 TV나 모니터 같은 완성품을 만드는데 여기에 들어가는데 LG전자랑 주로 협력업체이기 때문에 이 LG 쪽하고의 이 LG전자 쪽의 사업이 잘 되면 그 수혜를 받아서 같이 동반의 성적이 좋아지는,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회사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최근 들어서 LG전자가 이 OLED TV 쪽을 많이 밀고 있는데요. 이 OLED TV뿐만 아니라 시그니처나 그 모니터 같은, 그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이 모니터 같은 경우도 LG전자 제품이 꽤 잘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 이 그 모니터 또 TV 이런 사이니지 이거 각각에 대해서 power supplies가 들어가기 때문에 power supplies가 이런 LG 제품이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와이투솔루션에게도 실적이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와이투솔루션은 LG전자가 나가 있는 대부분의 나라에 같이 이제 진출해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LG전자의 생산 공장에 있는 데는 이 와이투솔루션도 같이 진출해 있습니다. 이거는 뭐 현대차나 기아가 진출해 있는 곳에 그 비교적 큰 자동차 부품 회사가 동반해서 진출해 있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기도 하죠. 자, 여기다가 최근 들어서 그 미국 시장 쪽에서 이런 전기차 충전기를 보급하는 그런 미국 정부의 정책이 펼쳐지고 있는데, 이거는 그 미국의 전기차 대중화를 조기에 달성하기 위해서 미국 정부가 예산을 일방적으로 쏟아 붓는 겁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NEVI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미국 전역에 50만 개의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설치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와이투 솔루션에게는 이런 게 이제 좋은 그 수익 기회가 되기 때문에 미국 시장도 적극적으로 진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전기차 화재 때문에 이 과충전에 대한 문제가 이슈가 되고 있어가지고 국내에 설치되어 있는 이 충전기들을 대부분 다 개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와이투 솔루션의 가장 큰 매출액은 역시 power supply입니다. 즉, 이 파워 제품에서 나오는데 이 파워 제품이 이 LG전자의 실적이 좋아지면서, 즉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동반해서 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요 전체 매출에서도 이게 확인할 수 있는데 특히나 요번 상반기 실적을 놓고 보면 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됩니다. 795억 매출액에 영업이익이 25억인데 당기 순이익이, 뭔가 반기 순이익이 74억이 발생했죠. 이거는 금융수익이 46억이나 발생하면서 이게 일종의 왜곡 현상이 나오는 겁니다. 이벤트적으로 이 당기 순이익이 급증해버린 것이죠. 이럴 때는 이게 이벤트적으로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러한 실적을 갖고 기업을 평가하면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실적, 그러니까 매출액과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보실 때도 그 중간에 이 숫자가 합리적으로 이렇게 변하지 않았으면 중간에 사이에 있는 이런 항목들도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이 와이투 솔루션의 최대주는 덕우전자입니다. 덕우전자가 28.44%로 최대주주이고, 이 5% 이상 주주 중에 더 베스트 리소스라는 회사가 8.62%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액주주는 전체 지분의 한 57% 정도가 이 유동 가능한 주식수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최근 들어서 이 와이투솔루션 주가가 급등하게 된 이유가 바로 윤석열 정부에서 전기차 과충전 방지 장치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내년 2025년부터 그러한 정책을 펼치기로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이 과충전 방지 장치가 없는 이 전기차 충전기들 대부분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죠. 근데 참고적으로 전국에 있는 아파트 중에 과충전 방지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건 단 5%도 안 됩니다. 즉 95% 이상의 그 지금 기존의 아파트에 설치되어 있는 전기차 충전기는 모두 교체 대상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전기차 충전기 시장의 가장 큰 시장이 내년에 2025년에 열릴 가능성이 크다는 게 지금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감이고, 그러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와이투솔루션뿐만 아니라 뭐 휴맥스 홀딩스 같은 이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은 내년에 아주 큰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대비를 투자자들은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투솔루션의 2분기 실적 기준으로 봐서 적정 주가 한 6,000원 정도로 평가되는데 지금 현재 주가대에서 좀 낮게 평가되고 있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전기차 캐짐 현상 때문에도 전기차 충전소에 대한 투자가 많이 줄어들었고 무엇보다도 와이투솔루션의 실적이 LG전자의 실적에 연동되어 있는, 즉 power supply가 전체 매출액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사업 구조 때문에 이 와이투솔루션은 그 LG전자에 대한 이 매출 의존도가 너무 크다는 것이죠. 그런 부분이 적정 주가보다 주가가 할인돼서 거래되는 이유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이투솔루션 같은 경우 기존의 power supply, LG전자에 납품하는 power supply를 제외한 다른 사업이 늘어나게 되면 이러한 주가 할인 요인이 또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적정 주가에 주가가 다 가까이 다가가게 됩니다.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서 와이투솔루션을 보시면 뭐 좋은 투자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